화나셨어요? 왜 화나? 왜 화나? 그러니까 저는 항상 이게 웃어야 되고 있는 게 가만히 있으면 화난 줄 안다니까? 화나 보여요? 어우, 진짜 인, 제가 진짜 이 컴플렉스 뭐냐면 인상 안 좋아 보여가지고 쌍수까지 했거든요. 근데 쌍수가 없어졌네? <laughs> 적자 났네. 화나셨어요? 어? 화날라 그러네? 뭐라고? 화나셨어요? 어? <laughs> 방송하면서 근데 화나셨어요 이들이 처음 들어본다. 얼마나 제 얼굴이 험상궂게 생겼으면은 어, 나도 알고 있는데 다 어? 나도 알고 있는데 화나셨어요? 근데 제가 제 인상이 남한테 불쾌함을 줄 수 있어가지고 눈을 깔고 다녀요. 진짜 뻥안치고. 라클님 성격이 왜 좋냐면 아무도 건든 사람이 없어서요. 인생은 달고 연상은 쓰다. 인생은 달고 연상은 쓰다. 전 되게 저, 저희, 저는 저희 되게 엄마 아빠한테 감사해요. 이렇게 건강하게 낳아주셔가지고. 근데 이렇게 좀 험악할 줄은 몰랐지. 우리 엄마도 알았을까? 어, 애기 때는 되게 귀여웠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크고 나니까 애가 막 점점 이제 험악해져. 쌍꺼풀 수술한 것도 우리 엄마가 데리고 간 거예요. 너 앞으로 사회생활 할 때 인상이 너무 무서우니까 어? 너 쌍꺼풀 수술해라. 그래가지고 나 성형외과 손, 손잡고 갔다니까? 작품입니다. 엄마 아빠의 작품. 응? 어, 여기 자리 괜찮네 여기? 무슨 자리야? 나 여기 처음 와보네? 어, 뭐고 이거? 뭐고? 어, 어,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? 어, 귀엽게 생겼네. <laughs> 흑수 귀엽게 생겼네. <laughs> 자, 빨리 쏴라, 빨리 쏴라, 빨리 쏴라. 아, 들키면 안 된다 이거. 어이라. 어, 내가 일, 일로 오는 기가. 아니, 어디 가는 거고? 여, 여기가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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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한다. 어, 빨리 빨리. 사라졌다. 어, 씨, 원 개 좋아. 아, 근데 이게 관음이 습관화가 돼가지고.
왔다! 저 보인다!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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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? 못 봤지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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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? 아 뭐? 아 갑자기 피부 하얀 게 왜 나와? 어? 조명빨이지. <laughs> 여러분들 조명이랑 실제랑 확실히 차이나요. 진짜 뻥안치고. 나는 그래서 사진빨 안 믿지. 음, 소개팅 받을 때도 뭐 사진 보여준다? 사진빨인 것 같네? 실제로 봐야 되겠다. 이 생각밖에 안 들어. 인생은 달고 연상은 쓰다. 오. 아 뭐야 이거. 아 진짜. 아 이러면 노잼이지. 어, 근데 잘하나, 잘하네. 바로바로 연막치네. 아 있다 있다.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. 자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. 샷 <laughs> 요맛 아이가. 너 설가 이 맛에 배가는 거야. 어, 내가 나가면 기분 개 역 같은데 하면 개꿀잼이지 그냥. <laughs> 안 그래요? 내가 하면 개꿀잼. 어, 나 잠, 잠 뒤에서 나 스나 안 맞겠지? 스나 안 맞기 위한 씨씨 컨트롤. 제발 제발 내 얼굴 쏘지 마세요. 이거 에이케 사변사로 잡아드릴까? 이렇게? 이런 식으로? 아니야. 확실하게 보내자. 자 간다. 삼, 이. 오케이. 아, 사, 아 이거 머리 깼다. 나 머리를 쏴가지고 이거 안 깼네? 어? 뭔 좋아. 방금 에임 자체가 헤드로 갔잖아. 깔끔하게. 한번 해볼까 저거. 보정기 하나 있을 것 같은데. 와! <laughs> 개잘 쏴. 와 뭐야? 보급이야?
뚝 새거? 지금 가도 되나? 갈까? 삼뚝 새거 먹으라고. 알았어요. 아, 또 불편하신 분들 있으면 안 되지 내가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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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졸라 아프다 졸라 아프다 이거. 또 여러분들 또 에이케이 삼 배 연사 보면, 어? 소음기 연사 보면은 또 좋아가지고 또 헤헤거리고 이거. 제 생각에 여기도 하나 있어가지고 여기서 만날 것 같아. 그러면은 얘를 넘어오는 걸 잡고 나서, 아, 내가 양각당할 것 같은데 이거? 많이 불안한데 이거? 여기 이쪽이 많이 빈 것 같지? 근데 제 쪽에 사람이 뭔가 한 명 존버 빼고는 없는 것 같은 느낌. 나만, 나만 그런 느낌 드나? 와우. 나 엄폐 없는 거 실화? 어? 이렇게 둘인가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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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기어가, 기어가, 기어가. 아, 내 위치 모르겠지? 어, 어. 걸리냐? 오케이. <coughs> 와, 나 섬광이 연막밖에 없네 이거. 아, 이거 투척이었구나. 뭐고 이거? 오, 오, 어! 어, 뭐야? 어, 뽀록, 개뽀록! <laughs> 아니야, 뽀록 아니고 졸라 잘 썼음.